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한국 대중음악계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이 된 박지현과 미스터트롯 톱6 멤버들, 그리고 그들의 지난 인간관계와 숨은 조력자에 대한 흥미진진한 이야기입니다. 갑자기 나타난 수수께끼의 남성 장민호 박지현 성공의 배후 드디어 만났다. 1년 동안 열심히 활동한 박지현은 2024 KBS 연예대상 우수상이라는 합당한 성과를 얻었습니다. 그는 많은 예능에 출연해 KBS 왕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박지현이 불후의 명곡 고정 MC로 자신의 길을 뽐내왔습니다. 지난 1년 동안 박지현은 불후의 명곡이 시청률을 매우 높게 끌어올렸습니다. 최근 전해진 소식에 따르면 박지현이 대상을 받은 후 미스터트롯 톱6 멤버들이 박지현을 축하하기 위해 잔치를 벌였습니다. 가정부는 멤버들이 박지현의 집에 가서 바베큐 파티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모두가 많은 일정으로 바빴기 때문에 파티가 꽤 늦게 열렸습니다. 박지현은 모든 멤버가 참석해 매우 감정적이었습니다. 멤버들 외에도 미스터리한 남성의 등장도 있습니다. 가정부는 이 남성을 처음 만났 때문에 그의 신원은 알 수 없었습니다. 멤버들도 누구인 몰랐습니다. 이 남성을 알아본 장민호는 박지현 성공의 배후를 드디어 만났다고 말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박지현 매니저에게 연락을 취하였습니다. 매니저는 박지현의 집에서 파티에 참석한 남성이 전원의 초등학교 선생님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박지현의 선생님은 은퇴하고 자녀들과 함께 살기 위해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박지현이 어린 시절부터 음악을 추구하도록 격려해준 사람이 바로 이 남성입니다. 지금까지도 박지현은 선생님과 꾸준히 연락하며 정기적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장민호에게 자신의 스승에 대해 여러 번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장민호는 바로 알아보았습니다. 박지현과 선생님의 관계는 모두를 감탄하게 만듭니다. 우선 이 이야기의 핵심은 박지현이 지난 1년간의 활동 끝에 2024 KBS 연예대상 우수상을 수상했다는 사실입니다. 박지현은 미스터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적으로 이름을 알린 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특유의 순발력, 유머감각, 예능감, 소탈한 성격 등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특히 KBS 예능 프로그램에서 맹활약하며 KBS 왕자로 불릴 정도로 고정 MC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대표적으로 불후의 명곡에서 능숙한 진행 실력과 탁월한 무대 감상평으로 시청자들의 호감을 이끌어냈습니다. 불후의 명곡은 원래부터 시청률이 높았지만 박지현의 등장 이후 시청률이 더욱 안정적으로 상승했다는 후문이 전해질 정도로 그의 영향력은 커졌습니다. 그런 박지현이 우수상을 수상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 스타들이 예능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사례가 늘고 있는 가운데 박지현은 이런 흐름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예능계에서 자리 잡는 것은 단순히 가창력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촬영 현장에서 스태프나 출연진들과의 호흡, 대본을 넘어서는 애드리브와 인간미, 시청자와의 감정적 교감 등이 필요한데 박지현은 바로 이런 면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우수상 수상은 방송사나 산업 내부적으로도 그가 믿고 맡길 수 있는 예능인이라는 평가를 확고히 받았음을 의미합니다. 박지현의 수상 후 미스터트롯 톱6 멤버들이 박지현을 축하하기 위해 잔치를 벌였다는 소식이 흥미롭습니다. 미스터트롯 톱6는 임영웅, 영탁, 박지현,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로 이루어진 경연을 통해 배출된 스타들입니다. 이들은 프로그램 종료 후에도 각자 독자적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지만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모두가 바쁜 일정 속에서 시간을 맞추기란 거의 기적에 가까운데 박지현의 수상을 기념하기 위해 강행군 끝에 모였다는 사실은 이들의 우정과 결속력을 보여줍니다. 톱6가 단순한 경쟁자가 아니라 서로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동료임을 이 에피소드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이날 바비큐 파티는 박지현의 집에서 열렸다고 전해지는데 이 또한 흥미로운 포인트입니다. 스타들이 개인적인 공간에서 함께하는 장면은 대중에게 잘 공개되지 않는 특별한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바비큐 파티는 여유로운 분위기에서 서로의 근황을 나누고 과거의 추억을 되짚는 장소가 됩니다. 이 자리에서 박지현은 모든 멤버가 참석한 것에 감정적으로 동요하고 눈물을 글썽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팬들이 사랑하는 스타들의 인간적인 면모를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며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맺어진 이들의 끈끈한 유대감을 다시금 재확인하게 만듭니다. 여기서 이야기를 더욱 흥미롭게 만드는 요소가 하나 더 등장하는데 바로 미스터리한 남성의 존재입니다. 원문에 따르면 가정부가 이 남성을 처음 보았고 멤버들도 누구인지 몰랐다고 합니다. 바비큐 파티라는 사적인 모임에 낯선 남성이 등장했다면 당연히 모두 궁금해할 것입니다. 게다가 장민호는 이 남성을 알아보고 박지현 성공의 배후를 드디어 만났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사에서 느껴지는 긴장감과 호기심은 대단히 큽니다. 누구나 박지현을 성공으로 이끈 숨은 조력자가 있을 것이라 생각할 수 있고, 특히 오디션 출신 스타들의 경우 어린 시절 재능을 알아봐준 어떤 인물이나 스승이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이 남성은 박지현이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눈을 뜨고 재능을 발휘하도록 북돋워준 사람입니다. 생각해보면 트로트 스타 박지현이 그냥 태어날 때부터 스타였던 것은 아닙니다. 지방의 어느 학교에서 재능 있고 꿈 많은 소년이 미래를 향해 달려갈 때 그를 믿어주고 응원해준 스승이 있었다면 그것은 얼마나 소중한 인연일까요?
오디션 프로그램의 신화 뒤에는 늘 숨은 조력자가 있기 마련이며 이 스승이야말로 박지현을 성장시킨 중요한 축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박지현이 장민호에게 스승에 대해 여러 번 말한 것은 박지현이 자신의 성공이 결코 혼자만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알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의 근간을 이루는 인연과 추억을 소중히 여기고 선배와 동료들에게도 이 사실을 자랑스레 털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장민호는 파티에서 이 남성을 발견하자마자 곧바로 알아보고 박지현 성공의 배후를 만났다고 감격스럽게 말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장면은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박지현과 선생님의 관계는 주변 사람들을 감탄하게 만듭니다. 스타와 스승의 관계는 단순히 과거의 유대가 아니라 현재까지 이어지는 신뢰와 애정, 그리고 멘토링 관계를 보여주며 박지현이 결코 오만하거나 독선적으로 성공의 사다리를 오른 사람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또한 이 소식이 공개됨으로써 박지현의 팬들은 그를 더욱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박지현이 자신의 성공 뒤에 숨은 스승을 잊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그를 한층 더 인간적이고 진정성 있는 스타로 비추기 때문입니다. 팬덤 문화에서 진정성과 인간성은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며 이는 곧 스타에 대한 애정과 충성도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가정부는 박지현의 집에서 파티를 준비한 스텝이거나 가사 도우미일 것이고 전원은 남성 이름 대신 잘못 표기된 단어일 수 있지만 어쨌든 그 남성은 박지현 초등학교 시절의 선생님이라는 핵심 정보가 있으므로 전체 스토리에 지장 없이 흘러갑니다. 이 긴 해석 과정을 통해 우리는 단순한 가십성 정보 이상의 깊은 의미를 추출했습니다. 박지현의 성공 뒤에는 그를 응원하고 지지해준 스승, 그리고 함께 울고 웃는 미스터트롯 톱6 멤버들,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예능 우수상, KBS 왕자라는 별명, 불후의 명곡 시청률 견인, 그리고 해외 팬덤까지 아우르는 한 스타의 파노라마가 펼쳐집니다. 여기에 더해진 미스터리한 남성, 사실은 스승, 등장으로 드라마적 긴장감과 감동까지 더해졌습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박지현이란 스타가 단순히 현재의 명성만으로 빛나는 것이 아니라 어린 시절부터 키워온 재능과 그것을 알아봐준 스승, 함께 걸어준 동료들이 있었음을 상기시킵니다. 성공의 배후에는 늘 보이지 않는 지원과 격려가 있으며 그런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스타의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러한 장면을 통해 대중은 스타를 단지 소비의 대상으로만이 아니라 하나의 인간으로 이해하고 그 과정에서 더 진한 공감과 응원을 보내게 됩니다. 이제 독자나 시청자들은 박지현과 미스터트롯 톱6, 그리고 그 스승의 등장 배경에 대해 한층 더 깊은 이해를 갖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지 한 사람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 산업, 오디션 스타의 성장 과정, 팬덤 문화, 인간관계와 멘토멘티의 의미, 그리고 스타의 진정성 등 다양한 측면을 아우르는 의미 깊은 이야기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